그래서 아마 영화 보시면은 그 제가 익숙하게 보여왔던 그런 코믹한 캐릭터에서 좀 많이 벗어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실질적으로 김인권 선배 같은 경우에는 리얼리즘 영화에서부터 이제 연기 생활을 시작하셨고 출발하셨기 때문에 그 외국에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제 뭐 짐 캐리 같은 배우들이 뭐 에이스 벤츄라 같은 영화에 이제 출연을 하기도 하지만 그 이터널 선샤인 같은 영화들에서 좀 진지한 면모들도 많이 보이거든요.
그렇죠. 아, 연기 잘하죠. 네.
그러니까 단순히 연기 변신의 차원에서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순수 어, 그 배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연기의 어떤 스펙트럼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것들이 굉장히 넓다는 생각을 기존에 하고 있었고, 이 영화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는 그런 이미지들을 좀 탈바꿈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하기도 했고요.
음.
네. 그 사북지방에서 이제 촬영을 하다가 어, 끝나고 나서 저희는 이제 다 정리하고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제 한 방에 이제 김정일, 김일성 사진이 붙어 있는 게 있었나 봐요.
그래서 네.
그래서 어 이제 <laughs> 저희 제작팀에 연락이 온 거예요.
예.
그 거기에 엠티를 갔던 대학생들이 굉장히 신고 정신이 투철해서 여기에 이제 빈집에 그 간첩들이 숨어들어 이- 있는 정황을 발견했다.
아, 신고했구나. 네.
이렇게 신고가 들어와서 군부대에서 일개 중대가 출동을 했대요.
아.
그래서 전화 온 것은 <laughs> 딴 게 아니고 사진 찾, 찾아가라고.
아, <laughs> 아, 찾아가라고?
네, 네.
아, 뒤에 영화 소품이라고 써 있었나 봐요?
아, 그러니까 저희 쪽에다 전화가 와서 저희가 정황을 말씀드렸더니 이제 그때부터 빨리 와서 이제 보관하고 있으니까 폐기하기 전에 찾아가라 그래서 그냥 폐기하라고 했습니다.
아. 아. <laughs>
이제 영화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걸 거절하는 영화 역할이 하나 있어요.
네.
그 역할로 제가 데뷔했어요.
아, 진짜요?
네. 그 소-, 송호의, 송호의 그 태주 역할이
뭐? 아, 송호의 태주.
그 당시에는 제가 조금 좀 바빴어요.
네. 네. 깠군요, 그래서.
그래서 어, 뭐 이런저런 이유로 아, 못하겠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인권 씨가 그 역할을 하게 됐고요.
네. 네. 네.
그 이후로는 제가 하고 싶은 모든 역할은 김인권 씨가 하고 있습니다.
김인권 씨가. 아, 아, 그렇죠.
최고의 영화 배우셨고 저는 그냥 일기 학생이었고.
네.
근데 그 조교가 무슨 오디션이 있는데 야, 너 홍경인 닮았으니까 일로 와봐.
아!
<laughs> 이거 오디션 가서 오디션 봐라 이래서 그래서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아 근데 그 이후로 인권 씨가 했던 역할들을 너무나도 잘 해내셔서 사실은 아 내가 만약에 저런 것들을 했을 때는 저만큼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.
네. 어. 아, 홍경인의 반가 반가.
예.
훨씬 낫죠.
아이,
반가 반가 해보- 해보세요.
훨씬 낫죠.
에이 훨씬 더 동남아스럽죠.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
어, 김인권이라는 캐릭터가 이 안에서 벌어지는 상황들과 이야기는 대부분 여러분들의 탈북자들 그리고 새터민분들 이런 분들의 어떤 그 경험담을 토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. 때문에 김인권 자체가 겪고 있는 이 상황과 일들은 대부분 북한 내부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누군가의 어떤 그 인터뷰를 통해서 나왔던 이야기들이 근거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아마도 그 주철호라는 캐릭터가 거기에 집약체 같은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캐릭터들도 마찬가지고.